어, 제가 생각하는 스트릿 패션은 일단 편해야 되고요. 그리고 그냥 멋있으면 다 스트릿 패션이라고 생각해요. 완성한 아이템은 얼굴. 아, 얼굴이. <laughs> 아, 제가 제 얼굴이라는 게 아니고 뭐 홍대, 당연하게 홍대나 압구정? 홍대는 일단 젊은 친구들이 많고, 그리고 그냥 뭐 문화적 그런 특성상 젊은 스타일리시한 친구들이 제일 많이 모이는 것 같아요. 홍대랑. 좋은 선글라스 사서 끼시면 될 것 같은데. 일단 저도 처음에는 일단 힙합 브랜드로 시작한 걸로 알고 있는데, 뭐 스트리트 스타일을 많이 이렇게 가미하면서 그러려고 들었거든요. 근데 좋은 움직임인 것 같습니다. 그냥.